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이썬 알고리즘 버블 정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알고리즘을 처음 시작하면서 버블 정렬을 딱 보았을 때 직관적으로 코드가 잘 이해되지가 않아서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한번 도출을 해봤는데요. 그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이참을 열어서 리스트를 한번 써봤습니다. 6, 4, 2, 3, 1, 5라고 총 6개의 원소가 들어가 있고요. 우리가 원하는 출력 결과는 숫자가 오름차순으로 정렬된 1, 2, 3, 4, 5, 6입니다. 일단 버블 정렬의 핵심 논리 같은 경우는 앞에 인덱스 값과 뒤에 인덱스 값을 비교해서 앞에 인덱스 값이 더 크다면 자리를 바꿔주어서 이게 순서대로 숫자가 정렬되도록 한다는 구조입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씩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드를 짜기 전에 직접 한번 해볼게요. 지금 0번째 인덱스 6이라는 숫자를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다음 인덱스 값인 4, 6과 4를 비교해 볼게요. 근데 6이 더 크죠? 그럼 자리를 바꾸게 됩니다. 자리를 바꾸게 되면 4, 6, 2, 3, 1, 5 라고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 지금 0번째 인덱스 값이 바뀌었어요. 6에서 4로 바뀌었고 그 다음 4와 2를 비교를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2보다 4가 크기 때문에 두 개의 자리를 서로 바꾸어 주게 됩니다. 그러면 0번째 인덱스 값이 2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리스트가 정렬이 되겠죠. 그 다음 다시 2와 3을 비교해 봅니다. 근데 지금 봤을 때 2와 3을 비교해 보면 2가 더 작기 때문에 자리를 바꾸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동일하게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 다시 2와 2를 비교해 보는데 지금은 그 조건에 해당이 됩니다. 1보다 2가 크기 때문에 자리를 바꿔주어서 1, 6, 4, 3, 4, 3, 2, 5 리스트가 바뀌게 되고 마지막으로 1과 5를 비교해 봤을 때도 아까 마찬가지로 1이 5보다 작기 때문에 리스트는 바뀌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출력 결과 최종적으로 1, 2, 3, 4, 5, 6이 나와야 되는데 그 결과와는 다릅니다. 그 이유는 지금 우리가 0번째 인덱스 값을 1, 2, 3, 4, 5번째 인덱스 값과 비교를 했는데 지금 그 다음 이제 1번째 인덱스 값을 각각 또 2, 3, 4번과 비교를 해서 정렬을 해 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거는 주석 처리를 하고 우리가 코드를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그럼 우리가 직접 이거를 눈으로 보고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이거를 코드로 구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비교 연산자도 써야 되고 if문을 쓰면 가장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리스트에서 0번째 인덱스 값이 그 다음 인덱스 값보다 크면 어떻게 됐죠? 두 개의 자리를 지금 서로 바꾸어줬죠. 파이썬에서 자리를 바꾸는 코드는 좀 간단하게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프린트를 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이 조건에 부합하면 이게 실행이 되는 건데 6보다 4가 크기 때문에 두 개의 자리가 바꾸어 출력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반복을 하면 되겠죠. 이것과 비교를 했으니까 그 다음 2번째 인덱스와 비교를 해야 되니까 여기 숫자를 다 2로 바꾸어 주면 됩니다. 바로 실행을 해보면 네, 4와 2를 비교해 봤을 때 4가 2보다 크기 때문에 2, 6, 4, 3, 2로 라고 출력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여기 3으로 바꿔줄게요. 네, 출력 결과가 없습니다. 이게 잘못된 게 아니고요. 우리 if 조건문 같은 경우에는 이 조건문에 부합할 경우에만 명령문이 실행이 되잖아요. 근데 어떤가요? 지금 여기서 2와 0, 1, 2, 3, 2와 3을 비교했을 때 2가 3보다 크지가 않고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명령문이 실행되지 않기 때문에 리스트가 출력이 되지 않은 것입니다. 만약에 이 indent를 앞으로 빼고 출력을 하면 네, 똑같은 결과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러면 이것도 주석 처리를 해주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반복되는 걸 두 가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비교해서 여기 들어가는 숫자가 0으로 계속 동일을 했죠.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은 1, 2, 3, 4, 5까지 아마 갔는데 4, 5는 생략을 했어요. 계속 숫자가 커지면서 반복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반복이 된다면 우리는 반복문, for문을 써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바로 이제 for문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저는 j라는 변수를 먼저 입력을 해줄게요. 그 다음 레인지 함수를 쓸 건데요. 시작값과 끝값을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일단 시작값을 0으로 쓰고 우리가 len 함수를 쓸 거예요. len 함수는 전체 길이를 구하는 method죠. 이 리스트의 전체 길이는 몇인가요? 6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인데 보면은 우리가 이 0번째 인덱스를 기준으로 봤을 때 총 5번을 비교를 했죠. 자기 자신과 비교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1, 2, 3, 4, 5. 그렇기 때문에 우리 range 함수의 용법을 보면은 이 끝값의 경우에는 그 숫자를 포함하지 않아요. 이게 6이기 때문에 지금 5까지만 포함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거 적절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시작값은 뭐를 설정해야 되냐를 봤을 때 방금 마찬가지 지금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의 논리로 자기 자신의 값을 포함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 인덱스 값인 1부터 시작을 하면 네, 됩니다. 네, 이렇게 써줬고요. 그 다음 실행할 명령문을 써줘야 되죠. 이거는 우리가 작성했던 if문을 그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붙을 해서 가져왔는데요. 네. indent는 없애주고요. 아, 주석은 없애주고요. 좀 들여쓰기를 좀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지금 변수에 맞춰서 이 숫자 값을 변수 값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바꿔줬는데요. 자, 그럼 우리 이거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지금 indentation 에러가 났습니다. 네, 이게 좀 안 맞죠? 맞춰줬어요. 그랬더니까 이렇게 결과값이 3개가 출력이 되었는데요. 이거는 보면은 우리가 직접 이걸 했을 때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거를 if문 돌렸을 때 결과가 나왔을 때 이랬는데 지금 이 결과가 우리가 1, 2, 3, 4, 5 총 5개가 나와야 맞지만은 이 조건에 부합하는 것만 나오기 때문에 돌렸을 때 이거 나왔고 그 다음 이게 나왔고 만약에 지금 2와 3 비교했을 때 조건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생략이 됐고 그 다음 1, 6, 4, 3, 2, 5 나왔고 마지막 또 1과 5를 비교해 봤을 때 조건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출력이 되지 않은 것을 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0번째 인덱스를 기준으로 for문을 돌리는 것까지 했고요. 그 다음 진행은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